안녕하세요. 새로운 성능의 시대. 원하던 성능과 혁신의 gaming 노트북. 델 2025 에일리언웨어 AREA-51 16 코어 울트라 9 지포스 RTX 5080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16-10 화면비, 100% DCI P3, 240Hz 16형 디스플레이, 500니트 밝은 화면, 반사방지 2560x 1616- 화면비 QHD 플러스 디스플레이는 100% DCI P3 뛰어난 색상 재현율을 자랑합니다. 뛰어난 디테일과 사실적인 표현력을 제공함과 동시에 240Hz 빠른 재생률을 지원하여 장시간 게임에도 눈의 피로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압도적 성능의 모바일 하이엔드 프로세서 인텔 코어 울트라 9 프로세서 275HX. 높은 수준의 와트당 성능을 발휘하는 55W급 인텔 코어 울트라 9 프로세서 275HX는 상상을 초월하는 압도적 성능과 AI 성능을 위한 새로운 NPU 탑재로 높은 수준의 gaming과 크리에이터 애플리케이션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원활히 더욱 즐겁게, 더욱 창의적으로 아이디어 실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의 game changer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80. 엔비디아 블랙웰 기반의 지포스 RTX 5080 노트북 GPU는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혁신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16GB GDDR7 메모리와 내장된 AI 프로세서 덕분에 인도어 PC를 지원하는 AI 기술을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 차원 높은 그래픽 충실도를 제공하며 엔비디아 DLSS4로 성능을 배가시킵니다. 또한 Max-Q로 최적화된 배터리 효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초고속 메모리 처리 속도를 자랑하는 DDR5 메모리로 한계를 넘어 게임의 승자가 되십시오. 6400MT SDDR5 메모리가 탑재된 에일리언웨어16 AREA-51은 교체 가능한 SODIMM 슬롯 2개가 탑재되어 필요에 따라 메모리를 더 높은 사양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캡슐화된 갈륨 실리콘 패드 element 31열 인터페이스는 가장자리에 장벽이 있는 그리스와 같은 형상을 띱니다. 설치 시 heat sink assembly를 조여 압축되며 실리콘의 결합이 깨지면서 갈륨 액체 금속이 CPU에 도포되어 액체 금속이 밖으로 누출되는 것을 방지하고 높은 열 전도율을 제공합니다. 키보드는 가로 세로 19.05mm key pitch로 설계되었으며 에일리언 FX RGB 1680만 색상을 지원합니다. 또한 가로 112mm, X 세로 65mm로 더욱 커진 터치패드는 프리미엄 precision glass와 제스처, RGB LED 에일리언 FX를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 상단 베젤이 내장된 혁신적 4K 2160p 웹캠, 초고해상도 4K 플러스 IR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스틸 이미지 8.29메가픽셀, 비디오 3840x 2160 30프레임 per second를 제공하며 4K 카메라는 대각 88.1도로 고화질 이미지 및 영상을, IR 카메라는 대각 86.6도 window halo를 지원합니다. Dual EW 우퍼 플러스 Dual EW tweeter 설계, 도합 8W quad 스피커가 탑재되어 기기를 어디에 두어도 크고 선명하게 청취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up-firing 스피커가 포함되어 더욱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시스템 후면에 탑재된 Thunderbolt 5 포트는 최대 dual 4K 240Hz 디스플레이와 기본 80Gbps 최대 120Gbps boost 데이터 처리량을 지원하며 모든 외부 device에 최상의 연결을 제공합니다. 또한 각각 최대 15W 전원 출력으로 device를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더 커진 Express Charge 2 지원. 새로운 6셀 리튬 이온 96Wh 배터리는 시스템이 꺼진 상태에서 충전 시 35분 만에 0%에서 80%까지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에일리언웨어 배터리 디펜더 기술을 사용하여 소비 전력을 최적화하는 동시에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 자체 온도를 모니터링합니다. 눈에 띄지 않는 힌지, 제로 힌지 혁신. 더욱 견고한 마개와 거의 보이지 않는 힌지로 디스플레이가 마치 떠있는 것처럼 보이도록 설계된 강도와 정교함을 위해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이 디자인은 반투명 소재와 새로운 에일리언 FX 조명을 특징으로 하며 방사형 방향의 개폐와 확장을 촉진하는 적응형 후면 디자인을 가능하게 합니다. 몽환적 아름다움, 고급 동적 조명. 북극광에서 영감을 받은 주변 에일리언 FX 조명은 색상과 움직임이 표면에 반사되어 다른 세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광택 소재의 뛰어난 layering은 새로운 차원의 기술적 능력과 디자인의 정교함을 나타냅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제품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